안녕하십니까, 빡도리입니다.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건담 HG 건담을 들고 와봤는데요. 이게 이름이 이제 트라이버닝 건담이라고 만화 속 주인공인데, 네, 이렇게 불의 모드도 바꿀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다음에 반다이 막 로고 써있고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그다음에 이렇게도 변신시킬 수 있고, 그다음에 여기 빨간색이, 예, 트레이너, 그다음에 옆에 파트너 뭐 그런 것 같은데, 네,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여기 뭐가 들어있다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불의 파츠가 좀 들어있죠. 얘는 SD예요. 얘는. 네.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슥. 짜자잔. 자, 이렇게 들어있고요. 네, 제가 이걸 만들어 놨어요. 네, 만들어 놨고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런 게 다 파란색이고, 이렇게 달 있고, 멋있죠? 이렇게 있고, 자, 이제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뭐 일본어로 막 써있고, 이렇게 만드는 것도 있고, 옆에 이런 거 나와 있고, 네, 이렇게 불의 파츠 뭐 그런 거 있고, 네, 이렇게 만드는 거 있습니다. 만드는 설명서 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만들어 놓고, 네, 나머지 파츠가 있습니다. 이게 나머지 파츠입니다. 불의 파츠. 네, 이걸로 불의 파츠를 바꿀 수 있습니다. 불의 파츠를 바꿀 수 있고, 이제 제가 건담이 좀 한 4개 정도 있는데, 2개는 SD 건담인데, 네, 이것도 뭐 한번 이것도 한번 리뷰해보고, 네, 이번에는 HG 건담. 네.
이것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트라이버닝 건담만 리뷰하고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끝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